나하, 여러분 퇴근하고 온 나르입니다. 머리가 좀 이상하네. 밖에 비가 오고 있어요. 자, 오늘은 바로 저도 배고프니까 그냥 바로 먹을 건데 그래도 뭔지는 소개는 시켜드리고 해야겠죠. 먼저 오늘은 롯데리아에서 오는 길에 집 앞에 롯데리아가 있어서 저번에 맥도날드 먹었으니까 오늘은 롯데리아. 왜냐면은 오늘 이렇게 출근하기 전에 막 이렇게 보다가 루시아 TV라고 루시아님이라고 그 또 스트리머 또 유튜버 분이 계시는 스트리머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롯데리아를 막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갑자기 롯데리아가 땡겨서 오늘은 롯데리아를 사왔습니다. 음악도 잔잔하게 또 깔아줘야지. 오늘 음악도 오늘 인포힙합 느낌으로 그래도 비 오니까 아니야. 어제도 근데 재즈 들었잖아. 오늘은 일단 Raining Jazz 그렇게 틀어놓고 그냥 요대로 놔두고 해야 되겠다. 재즈 놔둬놓고 또 오늘 이제 먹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사온 거는 먼저 모짜렐라 버거, 모짜렐라 베이컨 버거예요. 해가지고 안에 보면 아마, 근데 여기 이거 뭐지? 하지만 얘를 원래 깔 때는 이렇게 위에를 하고 요게 결대로 딱 요 종이가 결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절반을 딱 살짝 뜯은 다음에 잡고 한 바퀴 돌리면 딱 이쁘게 잘린다. 이 친구는 베이컨, 모짜렐라 베이컨 버거입니다. 그래가지고 모짜렐라 in the burger, 그리고 양념. 설기님 안녕. 알로 알로. 설기님 안녕하세요. 그리고 롯데리아 흔들감자. 롯데리아는 솔직히 버거보다는 요 사이드가 더 맛있어. 그래가지고 사이드 양념 감자. 방금 막 튀겨가지고 바삭바삭하니 좋아요. 딱 가루를 넣고 딱 흔들어주면 된다 이 말이야. 상큼한 그 얍, 상큼한 그 양파 향이 나는 좋아 좋아. 그리고 콜라. 그리고 라스트로 이제 지파이, 치킨 지파이까지 이렇게 접으면 요게 다 치킨 텐더 같은 겁니다. 하바네로 맛이 있었지만 오늘은 일반 맛을 사왔고요. 먼저 요 버거, 모짜렐라가 제발 쭉쭉 늘어나는 비주얼을 원하는데, 베이컨 맛있죠? 뭐 특별한 맛이 나진 않아요. 안에 마요네즈 베이스, 뭐 다른 소스가 안 들어가고 마요네즈 베이스에 양상추, 고기, 거기에 베이컨, 치즈 짭짤한 맛이 느껴지는 그런 버거입니다. 최근에 그 투표로 돼가지고 오징어 버거가 1등을 했죠. 나는 유러피언 프리코 치즈버거가 나왔으면 좋겠는데, 아니면 그 통닭다리 버거나. 롯데리아에 가는 이유 중 하나였는데. 여기에 저번에 빅맥을 먹고 받았던 빅맥 소스를 발라서 먹으면 더 맛있겠지? <laughs> 맛있겠다. 뻑. 롯데리아에다가 빅맥 소스를.
아재님 안녕. 오늘은 롯데리아를 먹고 있어요. 내일 7시에 비가 오길 바래달라고? 왜 훈련 있어요? 하, 좋다. 너무 행복해. 구보는 원래 매일 뛰는 거야. 구보는 원래 매일 뛰는 거야. 토요일 날도 뛰는 거고 일요일 날도 뛰는 거고 군대 가면 뭐 늘 뛰는 거. 나도 늘 뛰었어. 우통 까라는 말 안 하죠 요즘은? 그럼 됐어. 아재님은 군인이 될 사람이잖아요. 아직 그 얘기는 하지 말고. 몬몬 안녕. 나 방금 와서 이제 밥 먹고 있어요. 키인증은 좀 이따가 해볼게요. 처음에 딱 첫입 먹었을 때 늘어나는 치즈가 압권이었어. 롯데리아를 빅맥에, 빅맥 소스와 함께. <laughs> 지금 이 모짜렐라 버거는 안에 뭐 별다른 소스가 없어요. 그냥 마요네즈만 딱 했기 때문에 어찌 보면 그 자체의 고기 맛하고 치즈 맛으로만 하는 거기 때문에 요렇게 하면은 진짜 이제 개꿀 맛이 되는 거지. 배경음악은 유튜브 라디오. 비 올 땐 재즈지. 맛있죠?
잘 어울리는데? 이 빅맥 소스를 저번에도 한번 방송하면서 얘기를 했지만 어떤 맛이냐면 그 사우전드 아일랜드 드레싱인가 뭐식인가 그 약간 케요네즈 있죠. 그 마요네즈랑 케찹이랑 섞은 거. 거기에다가 여러 가지 피클이랑 좀 더 섞어놓은 그런 느낌의 맛이에요. 맛있어. 잘 받아왔다고 생각해. 그리고 롯데리아는 역시, 아, 오늘 초점 왜 이러니? 롯데리아는 역시 양념 감자지. 맛있죠. 양념 감자 양파맛, 치즈맛, 칠리맛, 양파맛 3개가 있는데 양파맛을 가장 데일리하게 잘 먹고요. 칠리맛이라고 맵지는 않지만 아시다시피 그냥 이제 치즈는 좀 이렇게 양념이 강한 버거를 먹을 때는 치즈 맛을 먹는 편이고, 그리고 좀 오늘은 좀 너무 심심하다 싶을 때 칠리를 먹어요. 오늘은 그냥 무난하게 오랜만에 먹는 롯데리아 자체도 굉장히 저는 오랜만에 먹는지라 오늘은 그냥 스탠다드하게 양파 맛 양념 감자 맛있죠. 그리고 이쯤에서 요 지파이, 궁금했었어. 이걸 지파이라고 이제 어느 나라였더라? 어쨌든 딴 나라에서 이렇게 치킨을 통째로 튀긴 이렇게 치킨 텐더 같은 건데, 이게 강남에 가면 지파이 파는 곳이 있었어요. 이제 그게 지금은 저기 그 타이거 그 저 흑당 밀크티 파는 데로 바뀌었던가 그럴 건데, 아니면 옆에 그대로 있나? 어찌됐건 치킨까지. 좀 시간이 지나서 우와 바삭거린다 이건 아닌데, 그냥 치킨 텐더?
개인적으로 치킨 텐더 중에 요즘 제일 좋아하는 거는 저기 호식이 두 마리 치킨의 치킨 텐더를 제일 좋아해요. 왜냐면 걔는 시즈닝도 괜찮고 요 결도 좀 살아있고 어느 정도 촉촉하고 식어서 먹어도 맛있어요. 식어서 먹었을 때 떡볶이랑 먹어도 맛있고 이렇게 썰어가지고 달걀이랑 간장이랑 이렇게 부어가지고 오야코동 해가지고 밥이랑 이렇게 밥 반찬으로 먹기에도 좋고 하여튼 활용도도 좋고 좀 그래서 저는 요즘 호식이 두 마리 그 치킨 텐더를 굉장히 잘 먹거든요. 그걸 제일 좋아해요. 최근에 먹은 치킨 중에 그게 제일 좋아. 무난하게 먹기 좋거든. 남아도 걱정 없고 두 마리 다 그걸로 이제 시킬 때도 있고 하나는 일반 치킨, 하나는 텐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텐더 한 두 개 먹고 웬만하면 그냥 치킨으로 이제 처음만 먹고 다음날 남은 거 갖다가 제가 요리해서 먹고 이런 식으로 많이 쓰는데 얘는 그 호식이 두 마리 그 치킨 텐더보다 약간 튀김옷이 좀 더 얇고 좀 더 튀김 맛이 강해요. 가벼워요. 그러니까 시즈닝 맛이 강하거나 양념 맛이 강하다기보단 좀 더 맑은 튀김에서 튀긴 느낌? 아니야. 그리고 살 자체가 훨씬 더 낭창낭창한 기름기가 좀 더 많은 느낌? 여기 보면은 육즙이 이렇게 잘 안 보일 수도 있겠지만 촉촉하게 이 치킨 그 기름이 이렇게 나와요. 촉촉해요. 촉촉하니 맛있어. 밥을 먹어. 아, 맛있다. 라스트. 빅맥 소스를 뿌린 롯데리아 베이컨 모짜렐라 버거. 여기는 번개 안 치는데? 프로틴 같은 거 놔둬. 그런 거 먹고 자. 물이잖아, 그런 건. 물론 그 느낌하고 이 느낌하고는 다르다는 건 분명 알지만 카메라가 반짝거린다고? 번개가 치긴 치나 보네, 그러면. 나는 못 느꼈는데. 아, 이거 지금 제가 이게 이 카메라가 초점 잡으면서 이렇게 번쩍거리는 거예요.
빅맥 소스 대신에 지파이는 저거랑 먹어야 될 것 같아. 지파이는 sweet chili 소스, 이마트에서 산 몬스위트 칠리 소스 요거 해가지고 먹으면 좋을 것 같아. 이렇게 지파이 꼭 찍어서. 야! 짜! 샹! 떨어졌어. 다행히 많이 흐르진 않았고. 이럴 줄 알고 내가 소스를 많이 많이 해놓지 않았지. 바닥만 좀 닦으면 되는 정도? 이거 제때 안 닦아주면 끈적이고 냄새나고 개미랑 바퀴벌레 모여들고 안 좋아. 이런 건 바로바로 닦아줘야 돼. 핫소스? 그냥 그 타바스코? 타바스코 얘기하는 건가? 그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오늘은 칠리 소스다. 저거는 그냥 튀김, 그 치킨 텐더 맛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뭘 찍어 먹어도 솔직히 맛있을 것 같아. 여기에다가 저런 칠리 소스를 찍어 먹든 머스터드를 찍어 먹든 뭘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. 다시 한번. 맛있다. 여기에 약간 매운 시즈닝 뿌려주는 정도면은 그냥 무난하게 맛있게 좀! 맛있지 않을까? 내가 검은 옷을 입고 있어서 그런가? 맛있어.
지파이 마지막. 밥은 즐겁게 먹어야 돼. 여기는 좀 바삭바삭할 것 같아. 좋다. 좀 가까이 붙어야지. 뒤에가 정리가 안 돼 있는 건 신경 쓰지 마요. 좋다. 맛있죠. 욤욤욤욤욤 욤. 십자가 no no. 이거 십자가 아니에요. 높은 음자리표야. 십자가 no no. 아, 좋다. 맛있다. 오늘은 밥을 먹고 뭘 할 거냐? 닌텐도 할 겁니다. 계속 젤다 할 거야. 아니면 지금 어저께 닌다를 했었죠. 어저께 닌텐도 다이렉트를 하면서 닌다를 이제 봤었을 때 오늘, 이제 오늘이죠. 9월 6일 슈퍼 패미콤이 업그레이드, 야! 슈퍼 패미콤이 이제 온라인 가입자 대상으로 무료로 또 풀린 것도 있고, 커비도 풀렸어요. 그래서 커비는 살짝 앞부분을 플레이를 해봤기 때문에 오늘 그런 다양한 스위치 게임을 또 해볼 예정입니다. 내 귀걸이는 그냥 하면 안 돼. 확장해야 되는 거야. 1차적으로 그냥 귀걸이나 피어싱을 뚫어요. 0.8mm에서 1.2mm 이런 걸 뚫어. 그리고 한 한 달간 그걸로 지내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3mm거든요. 이 굵기가 3mm 그 꼬쟁이가 있어. 야, 보여줄게. 내가 보면 이거 피어싱 박스인데, 내가 처음으로 했던 그 3mm 피어싱 이거거든요. 보여요? 야. 그래가지고 요 작은 걸로 이렇게 꼽아가지고 얘를 확장을 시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요게 3mm, 딱 3mm 크기예요. 그래가지고 딱 확장을 해서 좀, 그럼 귀가 부어요. 처음에 이제 살을 이렇게 늘리면 당연히 살이 부을 거 아니야. 그 상태로 놔둬. 그냥 그러고 하루 자. 그리고 한 하루에서 이틀, 3일 정도를 그냥 놔둬. 그럼 살이 이제 알아서 늘어나요. 이제 텐션이 쭉 늘어나. 이제 여기 아픈 것도 좀 없어지고. 그러면은 이제 요런 터널형이 있어요. 이 3mm 터널형을 꼽아서 그냥 그대로 놔두는 거예요. 이제 그대로는 그냥 끼놓고 놔두는 거예요. 뭐 찢어지거나 3mm 가지고 찢어지진 않아요. 좀 붓긴 할 거야. 근데 이제 그러면은 이제 3mm가 좀 익숙해지고 그러면 이제 이런 이제 레알 3mm 크로우 피어싱 같은 거를 이것저것 낄 수 있습니다. 대신에 제가 반대편에 끼는 이거 얜 6mm예요. 6mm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하지 마세요. 일단 6mm는 확장을 하는 도중에 어떤 일이 발생하면 무조건 살이, 무조건은 아니에요. 사람마다 물론 살의 텐션이라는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저는 찢어졌어요. 여기가 이제 6mm인데 이런 플러그 형태를 껴보고 싶어서 했는데 여기는 아예 살이 찢어졌어요. 그래가지고 살이 찢어져서 이대로 그냥 지사제 뿌리고 한 거라서 여기는 아예 막힐 일이 이제 없죠. 줄지도 않아 여긴. 이제 그냥 찢어져서 이렇게 확 넓어진 거예요. 그래서 6mm까지 하시는 건 좀 생각을 해보셔라.
너무 무거운 거 이렇게 3mm도 가끔 부담스러울 때가 있어요. 귀가 갑자기 아파. 막 이렇게 막 뛰다 보면 이게 막 덜렁덜렁 해가지고 막 살이 막 늘어나 있어 막 이럴 때가 가끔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찌됐건 피어싱은 전문가한테, 저처럼 막 혼자서 하지 말고 전문가한테 피어싱 샵에 가서 뭘 주의해야 되고 뭘 조심해야 되고 또 뭐 하면 안 되고 뭐 이런 거 정확하게 설명 듣고 소독제나 뭐 이런 거 꼭 준비하고 딱 제대로 하시면 됩니다. 난 피어싱 한 지 10년이니까 이후로는 더 늘리지도 않았어요. 딱 이것만 끼는 거야. 저는 왁스 안 써요. 전 포마드 쓰지. 진짜 많죠. 젤, 왁스, 포마드, 스프레이, 무스 많잖아요. 남자 모양, 머리 이렇게 모양 만드는 것도 종류가 다양하고 또 어떤 걸 쓰냐에 따라서 질감이나 느낌도 다르고, 유성, 수성 뭐 이제 그러니까 포마드가 그런 이제 오일 그런 계열이죠. 물론 제가 쓰는 거는 이제 수성 포마드입니다만 유성 포마드는 따로 그 포마드 또 이거 머리 감을 때도 전용 샴푸 쓰고 그래야 돼요. 안 그러면 힘들어. 어찌됐건 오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.